안녕하세요, iffu입니다. 지난 MWC 2016에서 LG전자가 G5를 공개하면서 프렌즈 중에 하나로 톤플러스 HBS 1100을 공개했습니다. 톤플러스 시리즈는 워낙 넥밴드 블루투스 헤드셋 중에 굉장히 인기가 많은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 이번 제품은 HBS 1100은 하만카돈과 같이 작업을 했고 좀 더 퀄리티 있는 사운드를 들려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어떤 제품인지 직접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패키지 외부에는 제품의 디자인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제품의 컬러인 블랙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컬러는 실버, 골드, 블랙 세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고요. 그리고 모델명인 HBS 1100이라는 그런 모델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패키지 자체는 기존 시리즈들과 비슷하게 이렇게 오픈을 하면 본체를 확인할 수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품 패키지 후면에서는 이 제품이 메탈을 착용했고 하만카돈의 인증을 받았고, 그리고 고해상도의 입체적인 사운드를 구현한다는 점, 그리고 aptX HD 코덱을 탑재했다는 점 등이 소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품 전체적으로 각 버튼부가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제품의 구성품은 보시는 것처럼 본체, 그리고 LG 태그, 설명서, ear tip 두 쌍, 그리고 충전을 위한 케이블이 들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제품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형태는 HBS 톤플러스가 갖고 있는 형태의 neckband 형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어폰 부분이 밖으로 이렇게 길게 케이블로 나오고 줄감기 버튼을 누르면 케이블이 다시 들어가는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메탈 부분을 여기에 적용을 했기 때문에 기존 시리즈에 비해서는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왼쪽 부분에는 이 제품이 하만카돈 플래티넘이라는 등급을 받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aptX HD 코덱을 탑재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볼륨 다이얼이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는 통화를 할 수 있는 버튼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쪽을 확인해보면 충전 포트가 덮개 처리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이전 곡과 다음 곡 등을 실행할 수 있는 버튼이 위치하고 있고, 앞쪽에는 재생과 일시정지를 실행할 수 있는 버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H 톤플러스 시리즈 중에 특징 하나는 이렇게 이어폰을 외부로 해서 쉽게 귀에 걸고 귀에 넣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특히 안쪽에 줄감기 버튼이 있기 때문에 이 줄감기 버튼을 눌러서 이어폰을 쉽게 감을 수 있습니다. 덕분에 착용을 하지 않을 때도 목에 항상 걸고 다니고 사용할 수 있고, 이어폰 줄을 꺼냈다가 사용하고 다시 넣을 때는 줄감기 버튼을 넣어서 이용해서 쉽게 휴대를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 내부 안쪽에는 on off 버튼이 위치하고 있고요. LED가 위치하고 있어서 제품의 상태를 파악해 줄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품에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연결하는 방법은 보시는 것처럼 블루투스를 통해서 그 제품의 전원을 켠 상태에서 블루투스 검색을 해주면 HBS 1100이라는 그 제품이 연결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쉽게 연결 가능하기 때문에 그 블루투스 연결해 보신 분들은 바로 연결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HBS 1100은 그 듀얼 페어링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두 개의 디바이스에서 HBS 1100을 연결해 놓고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LG 톤플러스를 사용할 때 유용한 어플이 하나 있는데요. 이 어플은 LG 톤앤톡이라는 어플로 보시는 것처럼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실행을 해주면 톤플러스와 연결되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진동 알림, 그 앱에서 알림이 했을 때 헤드폰에 진동을 주는 기능을 설정할 수 있고, 그 앱 알림을 음성으로 안내 읽어주는 기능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성 메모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더보기 기능을 통해서 전화 걸기를 설정을 하거나 바로 가기, 그리고 음성 안내 언어를 변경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사운드 측면에서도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제가 사운드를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는 귀를 갖고 있지는 않지만 하만카돈 플래티넘이라는 최고급 인증을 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들었을 때도 보다 좀 깨끗하고 명료한 사운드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퀄컴 aptX HD 오디오 코덱을 세계 최초로 탑재를 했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24비트 음원을 무선으로 손실 없이 수신을 할 수 있고요. 유닛 또한 balanced 아마추어 유닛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사운드 측면에서는 굉장히 프리미엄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LG전자에서 새롭게 출시한 톤플러스인 HBS 1100을 만나봤습니다. 확실히 디자인도 그렇고 하만카돈 플래티넘 인증을 확보했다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디자인적으로나 사운드적으로나 기존에 출시되어 있는 톤플러스보다 고급형 제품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메탈을 적용한 그 디자인이 다른 컬러보다는 개인적으로는 블랙 컬러가 가장 세련돼 보이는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